개인적으로 안녕하세요. 목포시청 칠십칠 번 미드필더 임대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목포시청 사 번 미드필더 김지수라고 합니다.
어, 먼저 목포시청이라는 이 팀에 합류해서 훈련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은 일단 되게 개인적으로나 팀적으로나 어, 시합을 대비한 그런 준비나 자세들이 굉장히 좋다고 느꼈고, 그렇기 때문에 또 이제 결과 또한 이렇게 좋은 쪽으로 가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좀 그래도 친했던 이제 김해시청 동료들이랑 이제 경기를 하게 돼서 좀 이렇게 좀 묘한 기분도 들고 이랬는데, 그래도 이제 또 전 소속팀이고 하다 보니까 이기고 싶은 의욕, 의욕이나 그런 것들이 굉장히 강했고, 또, 또 목포시청 이렇게 팀 동료들이 또 이렇게 같이 열심히 뛰어줘서 또 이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 그리고 이제 이기고 나니까 또 이제 너무 기분이 좋아서 이제 뭐, 뭐 수민이나 뭐 그런 동료들과 좀 이렇게 좋은 이야기 그런 것도 많이 나눴던 것 같아요.
그 좋은 이야기가 구체적인 뭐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어, 일단
솔직하게.
솔직하게 경기를 뛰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수민이랑 이렇게 많이 뛰지 못했는데 이제 뛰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았고, 또 이제 그리고 또 이제 솔직히 뭐 이겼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이제
음, 음, 네.
어, 김해에서 와서 김해 이겨서 뭐 좋았던 거 아닌가요?
어, 그런 것도 있는데
뭐 감독님, 김해 감독님 뭐 그런 거 있나요?
아,
에피소드 같은 거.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 솔직하게 가시죠.
이렇게 에피소드 같은 건 없고 그냥,
네.
그냥 무조건 이기고 싶었어요.
아,
김해 감독님한테 한 방 먹여도 속 시원한 거 아닙니까?
예, 많이 말을 아끼시네요.
네.
네, 좋아요.
아, 예. 오케이. <laughs> 말을 하, 침묵은 이제 긍정이라는 네, 뜻이죠.
많이 쑥스러워하시는데, 음, 네,
네.
네, 뭐 이겨서 너무 좋았는데 뭐 인사도 안 받아주시더라고요.
네.
아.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선수 보는 차원에서 여기까지 하겠고.
아하. 아, 알겠습니다. 어, 저희가 전반기 성적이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후반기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보냈던 것 같아요. 네, 그 와중에 저희 선수들끼리 어, 힘을 뭉쳐가지고 어, 단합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대준이나 뭐 수민이, 도현이 형, 뭐 상욱이 형, 원덕이 형 이렇게 새로 들어온 선수들이 어, 워낙 실력 좋은 선수들이고 각자 자기 역할을 잘 해주기 때문에 후반기에도 또 빨리 적응해서 어, 잘 해주기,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전반기와는 다르게 어, 좋은 성적을 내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음,
그냥 뭐 먼저 할 거야?
먼저 음.
어, 얼굴 좀 고쳐라. 씨.
와, 뼈 맞았네.
이 친구 아직 이제 와가지고 잘 뭘 모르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목포시청의 에프포에 제가 들어가거든요. 강우진, 이유찬, 김혜식 커플도 저거든요. 네. 친구 아직 적응을 못한 것 같은데 아까 한 말 취소할게요. 적응을 아직 못했고 아직 좀 더 적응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저랑 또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예. 근데 그, 기분 좋아하더라고요. 저랑 닮았다는 얘기를 좋아하는데 왜 이런 말 하는지 진짜 모르겠네요. 어우.
되게 말이 많네.
아,
<laughs>
어, 네.
<laughs> 네, 이제 제가 해볼까요? 저는 성격이 예, 예, 착한데 가끔씩 조금 이제 틱틱 될 때가 있어요. 이제 저는 오래 봐서 아는데 이제 또 처음 보는 사람들도 좀 이 친구를 오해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해서 예, 조금 그런 부분을 고쳤으면 좋지 않을까, 예, 예, 생각을 했습니다.
음,
예.
그렇다면,
일단 지수가 어, 이 팀에 와서 이제 느낀 건데 뭐 확실히 이제 책을 많이 읽다 보니까 애가 안 그래도 좀 생각이 좀 이렇게 깊은 친구였는데 더 이렇게 깊고 어 이렇게 더 이렇게 마음 또한 좀 이렇게 좋은 쪽으로 많이 변하지 않았나. 이렇게 좀 그러니까 이제 뭐 정리하자면은 이제 생각이 좀 깊은 친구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아까 그 성격 안 좋다는 말 장난이었고요. 네. 친구도.
근데 저는 이제 얼굴은 솔직히 진심이었어요.
<laughs>
얼굴은.
아, 저도 정작하게 성격 안 좋아요. <laughs> 성격 이상해. 예.
얼굴 이상해 일단.
<laughs>
<laughs>
약간 손해보는 것 같은데?
뭐야? 네, 아무튼 제가 이, 친, 이 친구 칭찬을 하자면은 친구는 일단 어, 이 친구도 속이 되게 깊은 친구예요. 예. 되게 이제 정도 많고, 예. 친구로서 이제 최고의 친구고, 어, 저랑 이제 광주 에프씨에도 같이 있었는데 그때 저희가 신인일 때, 어, 팀이 강등이 됐어요. 그래서 굉장히 힘든 시기를 같이 겪었는데, 어, 그때 같은 방도 또 같은 방을 썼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때 저한테 힘이 되-, 되어줬고, 어, <laughs> 정리가 안 되네. <laughs> 정리가 안 되는데, 어, 저도 성격이 약간 안 좋다 그러구나. <laughs> 착해요. 착한 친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칭찬할 거는, 어, 일단 의리가 있고, 예, 굉장히 속이 깊은 친구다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어, 어,
예.
음, 일단 이제 얼굴로 이제 웃기는 이제 이 친구가 있으니까 <laughs>
아, 자꾸 실수하는데요. <laughs> 카메라 잠깐 꺼, 꺼주세요.
일단
다시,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지수, 지수가 그래도 이 팀에선 좀 이렇게
어,
아하.
좀 시끄럽고 이렇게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 새로운 선수들 중에 가장 재밌는 선수요.
네, 네, 선수 중에서. 어.
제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어, 네.
그렇다면, 어, 팀 전체로 봤을 때,
아, 팀 전체로 봤을 때는 아까 저한테 얼굴로 웃긴다 그랬는데 저보다 더 웃기게 생긴 사람이 있습니다. <laughs> 바로, 우리 팀의 <laughs> 에딘 준코, 예. <laughs> 김준 선수가 예, 가장 재밌지 않나.
예.
얼굴도 재밌고요.
어, 예.
그러니까 얼굴이 일단 제일 재밌어가지고 이제 어떤 말을 해도 웃긴 것 같아요. 예. 얼굴이 너무 웃겨요.
아, 근데 김지수 선수가 지금 최근에 어, 베스트 십일 또 많이 들어가면서 또 그 전에 또 팬도 많았거든요.
네네.
어, 요즘에 그 후반기 반전을 이룰 수 있었던 어, 본인이 봤을 때 비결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그렇죠. 일단은 어, 뭐 얼굴이랑 축구 실력은 별개니까.
음.
예. 그래도 신이 공평한 것 같아요. 준이 형한테 이제 얼굴은 뺏어갔지만은 그래도 축구 실력을 이제 주시지 않았나.
어, <laughs> 어,
예, 그렇기 때문에 <laughs> 예, 후반기에 이제 준이 형을 필두로 예, 이제 새로운 선수들과 함께 좋은 성적을 내지 않고 내, 어, 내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아, 어, 오케이.
일단 뭐 봉, 성봉재 선수랑 이예찬 선수랑 어
기억 안 나나요?
<laughs> 경택이 성이 뭐지?
아하, 아주 적응이 좀 필요합니다. 예, 이경택 선수. 예.
이경택 선수랑 이제 쓰고 있는데 뭐 딱히 바라는 점은 없는데 뭐 일단 뭐 봉재 형이 아직 골을 이제 못 넣고 있는데 이제 경기장에서 이제 이제 한 골 좀 이제 넣어 주실 때가 되지 않았나.
음.
음.
그리고 뭐 이, 솔직히 예찬이 보고 좀 놀랬는데 이제 예찬이 보고 놀라고 나이 보고 놀라고 <laughs> 어, 그랬는데 이제
베테랑, 베테랑인 줄 알았죠.
그럼 이제 김지 선수가 룸, 룸메이트들에게 바라는 점.
어, 바라는 점이요.
네.
뭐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 맨날 와가지고 <laughs> 옆에 와가지고 <laughs> 옆에 와가지고
일단 실수하시네. <laughs> 자꾸 이제 이 친구가 지금 재미를 위해서 없는 말을 자꾸 지어내고 있는데 아니고요. 예. 저는 이제 김해식 선수와 김상필 선수와 함께 셋이 방을 쓰고 있는데 저도 바라는 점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워낙 어, 재미있게 잘 쓰고 있고 또 서로에게 좋은 환경 설정이 되어주고 있기 때문에 예, 워낙 바른 생활 사나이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저도 아니요, 재밌습니다.
재미가 없다고? 어.
굉장히 오늘도 게임 하는 거 보셨잖아요.
음.
굉장히 저희 재밌게 쓰고 있고 어, 바라는 점은 진짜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저는 만족한 네, 목포시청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뭐 일단 어, 후반기부터 합류하게 됐는데 이제 음, 일단 팀이 원하는 뭐 플레이오프까지 갈 수 있도록 개인적인 것보다는 팀적인 것에 이렇게 많이 힘을 쏟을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음,
어, 이제 전반기가 끝나고 후반기에도 지금 네 경기를 치렀는데 어, 지금 제가 시합을 뛰고 있는 입장은 아니지만은 어, 팀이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는 시합을 뛰는 선수나 뛰지 못하는 선수나 어, 한마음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축구 선수는 어, 어느 위치에 있든 항상 최선을 다하는 게 축구 선수의 본분이기 때문에 그 본분을 잊지 않고 어, 저희 팀이 잘 될 수 있도록 항상 한마음으로 예, 최선을 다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음.
어, 일단 홈 경기를 하면서 어, 되게 열성적인 응원을 받았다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많이 느꼈기 때문에 앞으로도 남은 경기 어, 선수들이 힘낼 수 있게 많이 열정적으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팔월 삼일 다섯 시에 경주 시민구장에서 경주 한수원과 경기를 합니다. 어, 네이버 티비와 유튜브 유엠비즈 채널에서 중계를 하니까, 어, 경기를 보러 오시지 못한 팬들은, 어, 인터넷 통해서, 어, 응원해 주시고요. 저희는 꼭, 어, 경주 한수원과의 경기에서, 어, 승점 삼 점을 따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